마지막 카테고리 부가정보, 여기에는 계약 종료 알림, 스마트 고지서, 임차인 초대, 계약정보 발송, 블록체인 안심 등록 총 5가지의 필드값이 존재합니다. 여기는 입력하는 거는 없고요. 전체 다 선택하는 값입니다. 계약 종료 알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임대인과 임차인분 3개월 전에 계약 종료 알림을 다 보내드립니다. 계약 종료가 3개월 남았기 때문에 연장 협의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푸시 알림이 나갑니다. 그리고 알림톡으로도 나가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대차 계약 종료에는 단기 임대도 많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3개월 단기 임대 계약자분이 계약을 딱 체결을 했고 알림을 발송을 누르면 계약하자마자 알림이 발송이 돼요. 불편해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서 그 알림 메시지를 발송을 하느냐 마느냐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게 했고요. 이 스마트 고지서 같은 경우에는 홈버튼에 별도의 그 카카오 알림톡 버튼페이라고 존재합니다. 임대관리 홈버튼은 임대인을 위한 카카오톡 알림톡이고요. 버튼페이는 임차인을 위한 알림톡이에요. 버튼페이 알림톡을 통해서 매월 임대료가 고지가 되고 연체가 되면 연체에 대한 청구서가 매일 갱신이 되어야 하잖아요. 그걸 매일 보내드려요. 임차인이 그 고지서를 보고 본인의 입금해야 될 금액을 매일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저 유료 상품 중에 SMS 연체 알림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거와는 조금 기능이 틀린데, SMS는 단순히 그냥 단문, 단건으로 누구누구님 임대료가 연체됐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이렇게 나가고, 이 스마트 고지서는 이 내역까지 쭉 나옵니다. 그리고 연체가 됐을 때, 그다음에 2개월 연체가 됐을 때, 보증금 50% 남았을 때 관련된 고지서가 계속 임차인에게 발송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 확인하는 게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이 스마트 고지서 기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보시면 연체 이자율 설정을 만약에 하시게 되면 이 스마트 고지서를 반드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가 가상계좌로도 임대료를 수납 받으실 수가 있잖아요. 가상계좌를 사용을 하시면 과오납이 방지가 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연체료는 원 단위까지 떨어져요. 임차인이 연체료가 붙은 임대료를 매일 확인을 하고 그 가상계좌로 입금을 하는 거죠. 가상계좌로 입금을 할 때는 과오납이 방지가 되기 때문에 원 단위까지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입금이 되거든요. 코워킹 스페이스나 아니면 쉐어하우스든 이렇게 연체료가 매일 부과돼서 정상적으로 수납을 받기 위해서는 가상계좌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연체료 붙은 임대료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스마트 고지서 기능을 같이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임차인 초대 같은 경우에도 홈버튼에서는 임차인에게 별도 앱이 존재합니다. 홈버튼 앱에 임대인 계정이 있고 공인중개사 계정이 있고 임차인 계정이 있고 임차인 계정에 동거인 계정이 또 따로 별도로 존재합니다. 임차인을 초대를 한다면 본인이 홈버튼 앱을 통해서 납부 내역이라든가 청구서 내용이라든가 계좌 정보라든가 계약 정보라든가 여러 가지를 좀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여러모로 굉장히 임차인에게도 편리한 주거 생활을 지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임차인을 초대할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임차인도 앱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는 있어요. 근데 임대인이 등록한 계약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초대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임차인이 그 앱을 쓸 수가 없어요. 임차인 초대를 반드시 수행을 해야 된다. 그렇지만 뭐 굳이 초대하지 않으셔도 어려움은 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계좌정보 발송이라는 건 저희 홈버튼 가상계좌는 임대차 계약 정보가 체결이 되면 바로 하나가 부여가 돼요. 자동으로. 그러면 그 계좌 정보를 또 임차인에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근데 또 굳이 그 정보를 봐서 입력을 해서 또 알려주기가 번거롭지 않습니까? 계좌정보 발송을 선택을 하시면 자동으로 발급된 가상계좌 정보가 홈버튼 버튼페이라는 알림톡을 통해서 임차인에게 자동으로 전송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등록을 하실 때 휴대폰 번호를 정확하게 등록을 하셔야 해당 정보가 원하시는 임차인에게 정상적으로 발행이 되죠. 그 다음에 블록체인 안심 등록이라는 건 언론에서도 많이 보실 수가 있지만 저희가 카카오의 글로벌 블록체인 프로젝트 클레이튼이라고 있습니다. 그 클레이튼하고 정식으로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아마 부동산과 관련된 비즈니스에서 대한민국에서 홈버튼이 최초일 겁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 안심 등록은 여러분들이 이 임대차 계약 정보를 딱 등록을 해 놓으시잖아요. 클레이튼이라고 하는 mainnet의 데이터가 저장이 돼서 보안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저장하지 않음을 눌렀고, 계약 정보 발송하지 않음을 눌렀고, 임차인 초대를 하지 않음을 선택을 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다음을 눌렀습니다. 요거는 이제 하나의 이제 경고창이죠. 임대차 계약 정보를 수정을 할 때는 이미 납부가 됐거나 이미 청구가 된 내역은 수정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내용이 떴고요. 확인을 누르시면 정상 처리가 됐습니다 라고 하고 닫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 아까 이 임차인에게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겠다고 설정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하신다라는 건 그 사람의 사업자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 정보 등록을 완료를 하시고 제 임차인 사업자 정보를 설정을 하시면 증빙이 정상적으로 발행이 됩니다. 대신 이 사업자 정보는 지금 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사업자 정보가 없으면 증빙 발행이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사업자 정보를 입력 등록을 하시고 마무리를 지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요게 지금 제가 등록한 임차인 정보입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자, 세 건의 연체가 있고 보증금 잔액이 얼마 나가 있고 연체 이자율은 12%고 입금 내역은 이렇게 되는데 향후에 이제 청구될 내역이 이렇게 쭉 나오죠. 자, 지금까지 임대차 계약 정보 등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고객센터를 통해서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